안녕, 찌뽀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에 켰어요, 리사. 오늘은 지난 댓글로 추천해주셨던 하양, 투명 그리고 폭신 액괴들로 액조를 해달라는 요청이 있으셔서 공인님과 와연님의 액괴들로 액조를 해보았답니다. 아, 오늘도 좋아요 눌러주시는 지뽀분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723탄이시군요.
소영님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오늘이 벌써 723번째 실시간이네요.
아, 723탄 올리신 거 축하드리고요. 그래서 말인데 저 부탁 좀 들어주실 수 있나요?
부탁이요? 네, 말씀해보세요. 제가 들어드릴 수 있는 부탁은 언제든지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그럼 내 영상 800탄 올려주실 수 있나요? 800탄이 너무 보고 싶어서.
네, 영상을 800탄으로 올려달라고요? 아, 아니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지금 영상은 723탄인데 어떻게 갑자기 77탄을 건너뛰고 바로 800탄으로 올려달라는 거죠? 그리고 그 800탄 저도 궁금해지긴 하네요. 어떤 액괴와 주제로 어떤 영상이 나올지 말이에요. 아무튼 지금 부탁하신 내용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역시나 무리한 부탁이었군요. 힘들게 해드려 죄송합니다.
네, 뭐지? 반박도 없이 바로 인정해버리시네. 싱겁게. 쩌.
와, 언니 이거 무영공으로 올리면 완전 히트 각이겠는걸.
예썸이 안녕. 아, 정말? 그럼 이거 무영공으로 찍어서 한번 올려볼까?
응, 올리자마자 구독자 10만 간다. 한 표.
뭐? 10만? 말만 들어도 가슴이 두근거린다. 오케이, 좋았어. 그럼 지금부터 무영공 찍을 테니 대체 좀 알고 있어줘.
응.
와, 소리부터 완전 대박인데? 좋아, 이번에 반응 좋으면 일주일에 한 번은 무영공도 찍어 올리는 거야.
아, 김지뽀 지우개 좀 빌려주라.
야, 망했다. 아따, 지우개는 왜? 후디가 저번에 지우개 100개 선물로 줬다며.
아, 몰라. 다 어디로 가고 없어. 지우개 발에 날렸나봐. 그니까 빨리 하나만 빌려주라.
아, 알겠어. 여기, 여기. 나 지금 무영공 찍고 있으니까 빨리 나가줘.
오케이, 수고.
아유, 할 수 없다. 여기까지 잘라서 편집하는 수밖에. 그래, 오히려 더 좋은 걸지도 몰라. 지금 이 상태에서 액괴 기포 소리가 더 짱짱하거든. 열심히 플레이하는 중.
기빤 혹시 냉장고에 있던 초코우유 못 봤다?
헐, 아니 못 봤어. 지쁜 언니한테 물어볼래?
이 기쁜 언니가 기쁜 언니한테 물어보라고 했는데.
와, 나 무영 찍고 있는 거 많이 봤으면서 지쁜 언니 두고 보자. 부들부들. 어, 엄마한테 가서 물어봐. 난 초코우유 본 적도 없으니까.
응, 알겠다. 후다다다다다.
아, 어쩌지. 이건 그냥 무연공 버려야 하나? 아니지. 아까 썸네일 각까지 나왔으니까 조금 잘라서 지금부터 다시 이어서 플레잉하면 영상 살릴 수 있을 거야. 포기하지 마. 최선을 다하자, 김지뽀. 아짜아짜 화이팅! 최선을 다해 플레잉하는 중.
김지뽀, 네가 아까 냉장고에 있던 뿌뿌 초코우유 먹었지?
야, 아니라고요. 힝, 이번 영상은 망했다. 여러분, 저 잠깐 실시간 꺼요. 지뽀님 팬아트 보내고 싶은데 어디로 보내면 될까요? 잉? 점장님 안녕하세요. 아, 팬아트 보내주신다고요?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팬아트는 제 채널 정보란에 보시면 나와있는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내드렸어요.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 헉, 지금 왔어요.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부족한 실력이 너무 열심히 그려봤습니다. 아, 그리고 곧 6만 축하드려요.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지금 한번 확인해볼게요. 야, 이게 뭐예요? 점장님 화가세요? 와, 어떻게 제 보실도 않은 등장인물들이 모두 다 하나하나 표정이 살아있게 그려주실 수가 있는 거죠? 힝, 난 감동입니다. 제가 6만 되면 꼭 영상에 올려드릴게요. 와, 정말요. 감사드립니다. 제가 더 감사하지요. 그럼 6만 때 다시 오겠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그래, 6만 영상에서는 팬아트도 넣고 영상 길이도 평소보다 더 길게 해서 조금 더 특별하게 만들어야겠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조금씩 편집하면서 준비해볼까나? 아직 6만이 되려면 100분 정도가 더 들어오셔야 하니 한 2주일 정도 더 걸리겠지? 일단 지금은 구독자분들 수가 뭐야, 벌써 갑자기 내가 9만이라고? 기절 직전.
랄랄랄랄, 야, 김지뽀 무연공 다 찍었냐? 아, 야, 너 왜 그래? 어디 아파?
언니, 내가 드디어 이제 곧 구독자가 10만이야. 지금 막 9만이 됐거든. 으앙, 믿을 수가 없어. 어떻게 10분 만에 59,880에서 9만이 될 수가 있지?
에? 9만? 난 아무리 봐도 6만인데.
뭐? 정신 차리고 다시 봄. 아, 9만이 아니고 6만이었네. 내가 순간 잘못 봤나 보다. 야, 그래도 6만이다. 액괴바꿔 다시 실시간에 김지뽀입니다. 뭐야, 집에 웬 닭이?
꼬꼬야 이리오영 거긴 지뽀 언니 방이란다잉.
에, 꼬꼬요? 이 닭 이름이 꼬꼬예요?
그래, 옆집에서 한번 키워보려고 주셨단다. 혹시 아니? 아침마다 황금알이 나있지요? 호호호호.
엄마, 꼬꼬는 수탉인데요. 저.
그렇네. 수탉이 나를 못 낳겠네. 급식만 했지.
얘들아, 어서 와서 밥 먹으렴.
아, 뭐지? 김치볶음밥 냄새가 안 났었는데? 그렇다면 오늘 메뉴는 김치볶음밥이 아니라는 뜻? 야호! 네, 나가요! 후다다다다다다. 헉, 닭고기? 치킨?
어서 와서 식기 전에 먹으렴. 엄마가 오랜만에 힘들게 만든 백숙이란다. 닭고기만 건져놓았으니 먼저 고기부터 먹으렴.
네, 잘 먹겠습니다. 백숙인데 닭고기가 통닭처럼 노릇노릇한 게 정말 맛있게 생겼네요. 어, 잠깐만. 근데 왜 아까부터 꼬꼬가 안 보이는 거지? 설마 지금 식탁에 있는 게 꼬꼬? 맞아, 이게 꼬꼬임에 틀림없어. 매일 아침 황금알을 낳을 줄 알고 데리고 온 꼬꼬가 알이 못 낳는 수탉이었다는 사실을 안 엄마가 꼬꼬를 잡아서 백숙을 만드신 거야. 야.
깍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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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깍깍깍깍깍깍
엄마, 꼬꼬가 배고픈가 봐요.
어머, 내 정신 정말 꼬꼬야 맛있는 사료 줄 테니 엄마한테 오렴.
깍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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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깍야 깍야.
엥, 꼬꼬가 아니었네. 다행이다.
지뽀야 뭐해?
어, 봉구다. 봉구야, 나 그냥 집에 있어. 너는?
나 지금 피아노 학원 가려고 잠깐 시간 돼서 실시간 들어왔지.
힝, 뭐야. 그럼 지금 못 만나겠네.
아니, 지금 만날 수 있어. 나랑 피아노 학원 같이 가자.
헉, 정말? 너 너네 학원에 그냥 따라가도 돼?
당연하지. 친구가 궁금하다고 해서 데리고 왔다고 하면 돼. 오히려 원장님도 좋아하실걸?
하하, 그럼 나도 갈래.
어허, 그럼 지금 지뽀 피아노 학원으로 와.
응, 알겠어.
지뽀야 왔어?
와, 우리 봉구 피아노 잘 친다. 짝짝짝짝.
너도 쳐봐. 내가 알려줄게. 악보는 볼 수 있지?
어, 그럼, 아, 근데 이 악보는 너무 복잡한데. 저기 봉구야, 그냥 네가 걔 이름 좀 불러줄래?
어? 걔 이름?
응, 걔 이름.
복순이?
야, 그건 네가 키우는 강아지 이름이고 걔 이름 불러달라고.
아, 아하하하하.